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 일 오늘 수요일 아침 삼공삼 행복말씀스쿨 모닝암송 방송이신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어젯밤에, 어젯밤에 그 우리 행복 말씀스쿨, 어, 이제 암송학교, 어, 네 번째, 에, 넷째 강의, 넷째 강의 어제 밤에 있었습니다. 어제 밤에 있었고, 어, 이제 지금 잠을 잤다가 오늘 여러분 지금 다시, 어, 뵙는 거죠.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에, 이제 우리가 열심히 암송하는 가운데, 에, 우리는 그, 이 하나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구나. 이게, 에, 말씀을 사랑해서 암송하고 또 말씀을 따라서, 어, 이렇게 그 살아가고 이제 준행하는 거죠. 말씀에 순종해서, 어, 살아갈 때, 아, 이런 것이 사랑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 그러면 우리 마음 안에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순종하다 보면 우리 안에 막 하나님 사랑이 막 이제 솟아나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알 수가 있고, 우리 안에 저절로 성령으로 충만한 모습을 그냥 아마 본인이 조금 느끼게 될 겁니다. 아, 성령 충만하고, 아, 이런 것을, 아, 결국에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궁금해 하는데, 말씀 사랑하고 말씀을 열심히 암송하다 보면 그냥 이렇게 성령 충만하게 되는 그런 것을 자연스럽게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떤 다른 인위적인 요소로 우리가 성령 충만한 것이 아니고, 예, 그 말씀 사랑하면 그래서 다 하나님 사랑하게 되고, 말씀 사랑하면 또 성령 충만하게 되고, 말씀을 사랑하면 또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되는 것이죠. 예, 우리가 암송학교를 하는 동안에 계속 말씀을 암송하면서 이런 것을 생활 가운데 많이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제 모닝 암송에 이어가지고요. 오늘은 삼공삼 비전과 말씀 암송, 오늘 삼십오 번 할 차례입니다. 삼십오 번. 그래서 오늘 삼십오 번, 사십, 삼십육 번까지 하면 우리가 백 절 초벌 암송을 마치는 겁니다. 제가 초벌 암송이란 말을, 말을 제가 아마 거의 처음 썼, 썼을 거예요. 이, 이런 용어를. 초벌 암송, 재벌 암송, 반복 암송, 반복 암송이란 말은 많이 있었지만 초벌 암송이라는 말은 제가 아마 처음 썼을 건데, 말 그대로 이제 이 초벌 암송이 뭐냐면 그 왜 뭐 고기 구울 때 초벌구이하고 막 이러잖아요. 한번, 한번 살짝 이렇게 먼저 구워주듯이 이제 암송도 그냥 초벌 암송하는 겁니다. 암송도 아, 한번 암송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초벌 한번 암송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반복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다섯 번 계속 반복해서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초벌 암송했다 해가지고 암송 다 마쳤다 해가지고 이게 다 맞춰진 게 아닙니다. 다 맞춰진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완전히 이 말씀이 우리 가슴에 머리에 완전히 새겨져 가지고 이제 잊어버리지 않게끔 기억나게, 잊어버리지 않게끔 완전히 기억날 정도로, 그래서 한 달 동안 안 하다가도 그냥 한 달 동안 안 해도 그냥 저절로 그냥 외워질 정도로 완벽하게 이렇게 외워질 때까지 우리가 계속 외워야 되는 거죠. 그 잊어먹지 않게끔 외워, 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계속 반복해서 암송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장기 기억 장치로 넘어가면 오랫동안 기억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제 그 장기 기억 장치에 넘어가기까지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말씀을 암송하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 성경을 외우지 말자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지 말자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기억을 해야죠. 그런데 그 과정까지 장기 기억 장치로 넘어가기까지 우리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계속 암송을 하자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잊어먹는 것을 우리가 습관, 잊어먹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것 때문에 잊어먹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고 계속 암송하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삼십오 번, 삼십오 번 어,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 한번 답변을 한번 우리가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자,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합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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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청년이 무엇으로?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십 절입니다. 십 절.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구 절 십 절 이어서 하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한 번 더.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그 다음 십일 절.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한 번 더 시작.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다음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예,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입어야 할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예, 우리 일 단계 마지막 질문입니다. 예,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입어야 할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자, 에베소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십삼 절. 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 다음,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시작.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 다음 십사 절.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네, 잘했습니다. 그러면 십삼, 십사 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 다음 십오 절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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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사, 십오 절 한번 해볼게요. 그런즉 서서 시작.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네, 잘했습니다. 다음 십삼 절부터 그런, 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예, 잘했습니다. 그 다음 십육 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여기까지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 다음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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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네, 잘했습니다. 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그다음 십칠 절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그러면 십칠 절, 십육 절, 십칠 절 모든 것 위에 시작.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러므로 하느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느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이십, 아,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예, 보통 처음 암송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씀이 뭐냐면 뭐가 제일 어렵냐? 예, 주소가 제일 어렵대요. 주소. <laughs> 주소 외우는 게. 예, 근데 외우다 보면 주소 외우는 거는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그, 이, 그, 주소가 안 외워진다는 말은 이거는 암송을 별로 안 한 겁니다. 성경을 별로 읽지 않은 거야. 예. 성경을 많이 읽으시고 또 암송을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주소 외우는 건 일도 아닙니다. 주소 외우는 거는 그냥 외워져요. 특별히 막 애쓰게 수고를 안 해도 이제 그냥 외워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주소 외우는 게 힘들다 이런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시고 하다 보면 됩니다. 하다 보면 돼요. 그러니까 아, 뭐든지 아, 힘들다, 어렵다 이런 말은 그냥 아예 하지 말고 그냥 말씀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성경에 대해서는 늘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 좋은 말, 예, 이렇게 사랑합니다, 사모합니다, 좋습니다, 행복합니다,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이런 말들을 계속 이렇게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아, 이렇게 하다 보면, 예, 말씀이 더 가까워지고요, 더 쉬워지고, 어, 이제 그럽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생각도 여러분 꼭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그 삼공삼 행복 말씀 스쿨 일 단계, 예, 문답형 암송구절 일 단계 백 절 말씀을, 예, 초벌 암송으로 한번 다 맞춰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어, 우리 이십 절 말씀 있죠? 삼공삼 비전과 말씀 암송에 대한 말씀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아, 이 말씀을 한번 다시 우리 한번 외워볼게요. 다시. 자, 우리, 에, 자, 뭐 삼십이 번부터 한번 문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이 번. 예. 여러분, 그, 이 문답을 그, 안 보고 할 수 있는 분은 안 보고 그냥, 예, 지금은 우리가 성경 구절만 외우지만 우리가 이제 이 질문까지도 나중에는요, 계속 문답식으로 하다 보면 질문도 나중에는 외우게 됩니다. 질문도 자연스럽게 외워집니다. 예, 뭐 의도, 의, 물론 의식을 해야겠죠. 의식을 하면서 하다 보면 계속 반복하다 보면 우리가 질문도 우리가 외울 수가 있고요. 나중에 계속 많이 하다 보면, 예, 질문의 순서까지, 예, 순서까지 이렇게 쭉 우리가 또 이렇게 어, 외울 수가 있습니다. 순서까지. 예, 나중에 그렇게 되는 게 목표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고도 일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아무것도 보지 않고도 질문과 문답으로 쭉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우리가 가야 되겠죠. 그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우리가 그 이 삶이 변하는 것은요. 삶이 변하는 것은 백 절만 외워도요, 우리의 삶 자체가 완전히 변합니다. 백 절만 외워도. 백 절만 외워도요, 우리의 삶 자체가 우리의 정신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삶이 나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또 나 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바뀌는 것은요, 백 절만 외워도 충분합니다. 백 절만 외워도. 네. 왜냐하면 백 절을, 이, 이 백 절이 사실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이, 여러분, 이 말씀만, 우리 문답형 암송구절 이 말씀 백 절만 외워도요, 그리고 이 백 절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 삶 가운데 살아내기만 해도 우리의 삶이 대체 얼마나 변하겠습니까? 엄청나게 변합니다. 지금, 지금 내 모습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요, 이 말씀을 살아내기만 하면 진짜 아주 훌륭한 크리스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백 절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다가 우리는 몇 절까지 있습니까? 이백 절까지. 이백 절까지. 그리고 이 단계는 신앙 성숙에 이르는 그러한 말씀 암송 구절로 해서요, 진짜 이 단계까지 딱 외우고 정말 생활에 이 적응해 나가면서 말씀을 계속 사모하고 생각하고 암송하면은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만큼 우리가 아주 멋지고 정말 정말 이 성숙한 그런 크리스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이 말씀을 어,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clears throat> 삼공삼 비전과 말씀 암송 이십 절 말씀, 자, 삼십이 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이 암송해야 합니까? 시편 일 편 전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일 편 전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삼십삼 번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부터 백육 절까지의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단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부터 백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삼십사 번 하나님 백성의 형통의 원리는 무엇입니까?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 아멘. 삼십오 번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삼십육 번입니다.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입어야 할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오늘 암송했던 부분을 암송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오 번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라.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입어야 할 전신갑주는 무엇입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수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죠. 여기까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내일부터는, 내일부터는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그 한 개의 주제씩 계속 반복해서 하겠습니다. 한 개의 주제. 어, 그래봐야 이제 우리가 암송학교까지는요. 암송학교가 우리 다음 주 화요일에 끝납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끝나는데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이제 목, 금, 그 다음에 화. 그러면 이제 암송학교는 암송학교 끝날 때까지는 이제 우리가 그 삼 일 남았네요. 삼 일, 삼 일. 예, 삼 일. 삼 일 남았는데, 그, 그러니까 한, 이제 하루에, 아침에 하루에 한 개의 주제씩 우리가 계속 반복해서 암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암송학교 끝나는 건 또 사실 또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암송학교 때는 말씀 해설을 다 듣는 시간이고, 이제 우리 실제로 모닝 암송은 계속 하니까, 암송학교가 끝나도 모닝 암송은 계속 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아, 계속 한다 생각하시고, 아, 새벽기도 한다 생각하시고, 여러분 이제 아, 계속 들어와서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니까 하여간 열심히 아, 이 일 단계를 완벽하게 아, 달달달달 완전히 그 암송하고 문답까지 하고 이 말씀을 설명할 수 있는 정도까지 여러분 스스로를 많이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여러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